네, 2025 CRL 월별 파이널이 시작을 했기 때문에 룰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고 영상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예선전에서 총 12명의 선수가 파이널에 진출을 해서 double elimination 룰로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앞에 있는 대진표를 보시는 것처럼 1경기에 8명의 선수, 2경기에 4명의 선수가 있는데 예선전 각 조에서 1등을 한 4명의 선수가 미리 2라운드로 올라가 있고 각 조에서 2, 3등을 한 8명의 선수는 1라운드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포맷이기 때문에 전 경기에서 쓴 카드들을 다음 경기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넓은 덱폭과 유연한 덱 수정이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죠. 그리고 2024 CRL 월별 파이널과는 다른 게 8명이 아닌 총 12명의 선수가 월별 파이널에 진출을 하게 됐고 모든 경기를 BO3 즉 3판 2선승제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승자조 파이널, 패자조 파이널, 그랜드 파이널은 BO5 즉 5판 3선승제이기 때문에 5판을 꽉 채우는 경기가 나오게 된다면 듀얼 포맷이다 보니까 쓸 수 있는 카드가 굉장히 제한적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에 따른 덱 구성과 그 운영을 또 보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월별 파이널에서 챔피언이 된 단 한 명의 선수는 월드 파이널 진출 확정 티켓인 골든 티켓을 받게 됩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시작할 때 박쥐랑 창고블린, 근데 진화 표시가 지금 안 돼 있는 걸로 보이고, 근데 뭐 색깔이 다르고 일러스트가 다르기 때문에 진화 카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고블린 오두막 나와줍니다. 자, 소리가 작아서 소리 좀 조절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소리 많이 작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소리 키워드리겠습니다. 아, 첫 경기를 중계를 하고 싶은데 일단 첫 경기는 소리가 작아도 두 번째 경기에 소리를 조절하는 걸로 하고, 지금 소리가 갑자기 나오는 거라 일단 중계부터 해볼게요. 사운드가 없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은 박격 보고 소스를 봤을 때 광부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마지막 카드는 one spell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 생각해 주면서 일단 스타트가 됐고요. 누적딜이 많이 들어와요. 오른쪽에 이렇게 되면 1700대까지 떨어집니다. 기분 좋게 시작하는 바탄 선수고요. 일단 소스로 봤을 때는 요즘에 유행하는 고드릴의 진화 눈덩이를 쓰는 베이스로 보입니다. 그리고 수비라인에서 얼법이랑 요즘에 또 핫한 고블린 오두막을 사용해주고 있고요. 자, 광부까지 보내주면서 얼법 유도해주고, 이러면 광부의 누적들이 크게 허용이 되진 않고 2856까지. 오른쪽에 엘릭서를 빼지 않으면 파스를 맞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창고블린 녹아서 여기까지로 마무리. 이거 끝나고 디스코드 알림도 꺼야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데몰리셔로 누적딜이 들어가진 않았고 왼쪽 지켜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진화박쥐로 이득을 좀 봐줬는데 광부까지 보내주면서 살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 진화박쥐 한 마리 붙은 거 굉장히 유의미하고 광부가 살아있는 동안 누적딜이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이러면 데미지 그래도 쏠쏠하게 들어갔고 왼쪽 오른쪽 돌려 맞으면서 잠깐만, 이렇게 되면 박쥐까지 나오긴 하는데 누적딜 한 번 더 들어가 주죠. 한 대 더, 아, 850, 와, 733까지 진짜 많이 들어갔고 초중반은 Batan 선수가 굉장히 유리하게, 심지어 고블린 오두막을 안쪽에서 계속 깔아주면 굉장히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게 지금 스펠로 이제 견제를 주거나 아니면 공성 유닛으로 밀고 들어가거나 그런 그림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블린 오두막이 제 역할을 해주기 굉장히 좋은 매칭입니다. 자, 일단 앞쪽에 빠진 고두막은 정리를 했는데 박격포가 힘을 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누적딜각을 보기가 어렵고 이렇게 눈덩이가 나오면 누적딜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탱킹을 하면서 버텨주려면 해골킹 그리고 데몰리셔까지 써줘야 되는데 그 둘 중에 하나를 써줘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앞라인이 또 까다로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OPSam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수비 라인도 공격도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는 이제 매칭으로 보입니다. 자, 스펠이 전부 공개가 됐기 때문에 마지막 화살까지 봤기 때문에 광부 위치는 뒤로 편하게 보내줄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또 한 번 데몰리셔 누적딜은 어려운 상황. 왼쪽은 좀 맞아주고 엘릭서를 써주나요? 자, 타워 체력을 좀 써주면서 아, 이거 와, 지금 OPSam 선수도 놀랐어요. 진화 눈덩이로 빨려 들어가면서 파스가 점프를 하고 남은 체력이 152. 이렇게 되면 화살 눈덩이 각을 봐줄 수 있는 상황이라 공격각을 진화박격포로 세게 잡아줍니다. 자, 일단 화살. 그리고 등장 데미지의 눈덩이로 마무리각 봐주면서 첫 경기는 Batan 선수가 1승을 챙겨줍니다. 야, 근데 진화 눈덩이의 파스 디테일은 진짜 레전드다. 심지어 저렇게 진화 눈덩이를 빼게 되면 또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잖아요. 왜냐면 고드를 던지면서 진화 눈덩이를 확실하게 이득 보고 그 다음에 한번 날린 다음에 화살 쓰면서 다시 한번 예측이 가능했단 말이야, Batan 선수 입장에선. 근데 그 각을 안 보고 진화 눈덩이로 오히려 파스랑 같이 썼다는 게 리스크가 있는 플레이였기 때문에 좀 더 와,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슈퍼 플레이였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Batan 선수가 첫 경기를 가져갔기 때문에 이번 경기까지 이기게 된다면 2대 0으로 2라운드로 가서 아드릴 선수를 만나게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3판 2선을 꽉 채울 수가 있겠죠. 킹타워를 오픈해주네요. 고블린 써주면서 킹타워 오픈하고 스타트. 이렇게 되면 일자덱이란다. 로자덱 가능성, 이렇게 발음이 꼬이죠 오늘. <laughs> 일자덱이 아니라 로자덱 가능성이 생깁니다. 자, 엘릭서 2배 타이밍 시작됐고요. 수도자 로자덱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고, Batan 선수는 이러면 호도끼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호그랑 토네이도가 다 살아있기 때문에. 잠깐만, 근데 인드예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브릿지 스팸 쪽 가능성이 생기죠. 진화 인드에 진화 도끼맨, 그러면서 골드나이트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자, 볼러가 낚시꾼 쪽 봐주면서 다리 앞쪽에서 힘싸움을 해줬고요. 무덤. 자, 들어가는데 골드나이트가 먼저 맞으면서 버티고 빙결까지. 통나무가 빠지긴 했는데, 와, 토네이도로 빠르게 끌어주면서 변수 없애고 누적딜까지 들어갑니다. 설마 한 대 더 들어오면 이거는 이번 역공각에서 이득을 바로 보기도 어려운 각이잖아요. 유닛이 다 녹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두 배 타이밍에 게임을 시작했는데 이길 가능성이 일단 많이 낮아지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진화 사냥꾼 턴이라서 이번 힘싸움을 좀 세게 해줄 걸로 보이고, 왼쪽으로는 일단 가드까지 써주고 확실하게 인드로 녹여주기 위해서 빙결까지 힘싸움에 써주면서 수도잔을 녹여줬는데, 자, 이렇게 되면 자, 무덤을 그냥 써줬어요. 일단은 타워 어그로를 받진 않았고, 아, 타워 긁혔어요. 이러면 얘가 또 달라지죠. 아, 이거는 이제 두 배 타이밍에 시작을 했을 때도 너무 많이 불리하게 스타트를 한 게 이 승패 영향을 많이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Batan 선수가 2대 0으로 OPSam 선수를 잡고 2라운드에서 아드리엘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